엄마가 이렇게 안 하면 나도 그렇게 안 갈 수.
그래. 청소기에 갇힌 파리 한 마리.
나도 좀 내려가야겠다.
여기 보면 이런 얘기가 써 있어. 슬픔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5단계.
왜 5단계인지 알아?
파리가 몰라. 왠지는 몰라. 아이고. 아, 어떻게 5단계인지 알아? 이거네, 그러면?
응.
맞아. 어떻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5단계에 걸쳐서 슬픔이,
엄마, 어떻게 아까 1, 2, 3, 4, 5인지 알아?
몰라.
1, 2, 3, 4, 5.
아, 그렇구나. 마음이 슬플 때, 그리고 엄청 슬플 때는 이렇게 처음에는
부정은 뭐야?
아니라고. 이건 아니야. 이건 절대 그럴 일이 없어. 이러고 타협은 그래, 그렇게 하지 뭐 하고 상황을, 이런 어떻게 벌어진 상황을 받아들이는 거지.
타협은? 응.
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볼까? 상황을, 아, 한준아, 밥 5번만 먹자. 아니야, 엄마 나 3번만 먹을래. 그러면 4번만 먹자. 이렇게 하는 게 타협이야.
<laughs>
이해되겠어? 서로가 좋아하는 방향으로, 뭐지? 좋아하는 방향으로 의견을 내는 거, 생각을 내는 거. 그게 타협이야. 됐지?
아니, 그러면 나 엄마가 5번 먹자 하면 난 10번 먹을 거라.
응, 10번 먹을 거라고 하면, 그래? 그럼 좋아. 이렇게 되지. 근데 만약에 한준이가 하기 싫어할 때, 만약 양치 같은 경우도 이거 먹고 양치하기야? 엄마가 말하잖아. 근데 그렇게 라고 하면 그게 타협이 된 거지.
엄마 이거
그건 뭐야?
X.
X야.
저기 그려준 X.
아하, 맞아. 10. 청소기에 갇힌 파리 한 마리. 파리는 여기에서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파리는 집 안으로 날아 들어갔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때,
이건 어떤 글씨?
아, 몰라. 6. 6이었던 것 같은데.
아, 엄마가 엄마 보지.
아니, 안 보는데 현주 보여주려고.
X, I, G. 11는?
11이야? 아, 그렇구나. 아, 아이가 앞에 있으면 6이야?
아니, 아, 이게 뒤 봐봐. 이게 11고 6은 보자.
응, 응, 응.
이거야.
아, 맞네, 맞네, 맞아. 엄마 이제 기억났어. 어, 그렇지. 이제 여기 이 강아지 이름이 나폴레옹이었네. 응, 나폴레옹의 인형이 여기 떨어져 있었고, 그치? 응,
나폴레옹은 인형을 계속 물고.
그랬었네. 목욕탕을 지나서, 응, 응,
엄마 잠깐. 아니, 제조지 1단계, 2단계,
응. 아, 그랬네. 아, 그랬네.
3단계. 엄마 나랑 같이 봐.
응, 일로 와.
4단계 없어.
그 다음에 있나? 넘겨볼까?
그냥 동물이야.
근데 그 위에다 글씨를 써놓은 거니까.
줄.
이봐, 이것도 티슈라고 써있잖아. 그치? 그랬네. 중간중간 그림이 나왔었구나.
엄마 얼굴 좀.
어, 갑니다. 목욕탕을 윙 지나서 부엌으로 냉큼 날아올랐다가,
나도 같이 가.
야, 같이 가.
난 이미 다.
<laughs> 방을 이리저리 돌고 나서,
그렇게까지 없어.
그래요. 뚝 멈추었어요.
한,
<laughs> 어? 나폴레옹의 인형이 평이 날개를 막 이렇게 흔드나 봐.
맞아.
함께 공격하는 거야. 알았지? 온 세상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군. 나 검은 띠야. 알기나 해. 집어치우고 날 꺼내줘. 안 그랬다가는 여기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리겠어. 먼지
이렇게.
파리의 마음 4단계 절망.
단계
진짜 슬픈 이야기를 바탕으로 함. 내 삶은 엉망이야. 예전으로 돌아가긴 글렀어.
긁는 게 뭐야?
할 수가 없다는 뜻이야. 돌아갈 수가 없어. 돌아가기에는 어렵게 됐어.
돌아가기엔 이미 늦었어.
그렇지, 그런 뜻이지. 내 주춤하더니 거리를 지나치고,
엄마, 내 친구.
친구도 있네. 무슨 일이야? 내 강아지가 절로 가버렸어.
내 친구. 내 강아지 어디?
그래? 무슨 일이지? 언덕 위로 달려가.
구독.
쓰레기 더미 위로 떨어지더니
응? 왜지?
우당탕탕탕탕탕탕탕 우당탕탕탕탕탕탕탕
불쌍해라.
뚝 멈췄어요.
또 이제 왔네.
인형도 튀어나왔네. 저 빛은? 어떨 것 같아? 이럴 때 기분이 어떨 것 같아? <gasps>
놀랍스러울 거.
놀라울 것 같아.
아니, 놀랍스러워.
놀랍게 생각할 것 같아. <gasps> 놀랐어. 저 빛을 봤어. 한준이라면 어떻게 하겠어?
빨리 번개처럼 나갈까.
유리는?
응. 아, 천천히 나가서 뭔가 하고 와 구름이다 하고 소리치면 돼.
그렇구나. 유리는 천천히 날아가서 저게 뭔가 살펴볼 것 같구나. <gasps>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파리는 여기에서 여행을 다시 시작했답니다.
아니, 영화도 아래
우와.
순서대로, 순서대로, 그럼 순서대로.
봐봐. 안내 그림도.
슝. 슝, 순서대로. 이제 다시 여행을 시작한답니다.
엄마, 알.
새가 물어왔네. 나폴레옹의 인형을, 그치?
막 근데 누가 막 근데 누가 집에 있는 얘기?
누가 했을까?
예.
그럼, <gasps> 준아.
아니.